난 하루 종일 바쁘게 살고 있는데 왜 성과가 없는 것 같지?
간단해. 중요한 일이 아니라 급한 일만 하고 있거든.
뭐? 난 진짜 열심히 움직이고 있다고.
그래. 그런데 너의 하루를 돌아봐. 네 목표를 위한 중요한 일이 몇 개나 있었어?
생각해보니까 다 급한 일 처리하느라 정신 없었네.
성공한 사람들은 바쁘게 사는 게 아니라 중요한 일부터 하더라.
그럼 난 성과 없는 일에 에너지를 쓰고 있었던 거야?
왜 하루 종일 바쁘게 살았는데도 성과가 없을까요? 우리는 종종 급한 일에 몰두하느라 정작 중요한 일을 놓칩니다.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바쁜 것이 아니라 생산적인 것에 집중합니다. 당신은 지금 중요한 일을 하고 있나요? 아니면 바쁘기만 한 삶을 살고 있나요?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